네, 퇴직 후 전원 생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소핑크 단열재 시공인데요. 영상을 보시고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아이소핑크가 되겠고요. 본드랑 헤라, 뭐 기타 작업도구가 있고요. 어, 도면처럼 제가 이거를 작업을 하려고 아이소핑크를 사가지고 딱 열어봤더니 너무 추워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얼음이 있더라고요. 그 얼음을 다 제거를 한 다음에 어, 여기다가 이렇게 좁은 공간에 이렇게 붙이고자 합니다. 작업을 할 건데요. 어, 높이는 이백삼십이고요. 이쪽은 천삼백, 저쪽은 이천육백. 예, 제가 이렇게 도면에처럼, 어, 본드를, 샌드위치 패널에 본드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한 장 한 장 붙이고 있어요. 어, 지난번에는 실리콘으로 쌌지만 이번에는 본드로 했는데요. 사장님이 본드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어, 여기 보이시죠? 네, 이것이 본드입니다. 네, 이제 본드를 가지고, 어, 헤라에 묻혀서 샌드위치 패널에, 네, 본드를 바르고 있어요. 네, 헤라로 하는 거 맞죠? 네, 헤라. 네가 해라, 내가 해라. 그래, 알았다 해라. 그래서 헤라인 듯 합니다. 어떻든 간에 헤라를 가지고 이렇게, 어, 샌드위치 패널에 덕지덕지 바르고 있어요. 자, 요 규격에 맞게끔 제가 아이소핑크를 잘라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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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나가고 있어요. 자, 붙여놓은 겁니다. 보이시죠? 네, 얼뜻 보기엔 되게 잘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따 자세히 보면 아주 험이 많습니다. 네, 이게 초보의, 초보가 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초보는 초보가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생긴 도면에 일단은 한쪽 면을 다 했고요. 자, 이쪽에 이제 보이시는 면, 이쪽 면을 할 건데요. 자, 보이시죠? 여기는 또 요철이 심해서, 어, 본드도 잘 발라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어, 여기 수전도 있고요. 저 위에 보면 전기줄, 저 전기줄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저거를 정리를 해서 그 위에다가 본드를 바른 다음에 아이소핑크로 이렇게 붙였어요. 자, 이제 거의 다 붙어 있는 상태예요. 완료가 됐어요. 보이시나요? 본드 칠하다 보니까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서 지저분하게도 보이고요. 뭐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초보니까. 예, 하여튼 그래서 또 이렇게 자른 부분 천장과 그 틈에 이렇게 한 오 밀리미터 이상의 이게 틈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리콘으로 그 안에까지 쭉 쏘고 있는데요. 쏘고 있, 실리콘을 쏴주는 이유가 뭘까요? 네, 맞아요. 바람아 들어오지 마라 그거죠. 예, 그 틈새로 바람이 들어오면 화장실도 춥고요. 예, 온도가 너무 떨어져서 수도가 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실리콘으로 바람을 못 들어오게, 예, 천장 부분 다시 한번 쭉 짜서 실리콘을 싸줘서 틈새, 모서리 부분도 쫙 내려주고요. 네, 틈새를 막는 이유는 뭐라고요? 바람이 못 들어오게 한다고 했죠? 자, 이렇게 헤라를 가지고, 네, 마무리를 하는 거죠. 자, 어때요? 아까도 헤라지만 이것도 고무 헤라입니다. 이거 실리콘 헤라. 천장에 실리콘 묻은 것도 떼주고, 자, 모서리 뚝 닦아주고, 아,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눌러주시고요. 예, 그러면 제가 뭐 하는지 여러분한테 바로 전달이 간다고 합니다. 소식이 가는 거겠죠? 자, 한번 다시 볼까요? 네, 저 윗부분은 지금 실리콘이 중간중간 아직 다 안 붙은 것 같아요. 실리콘이 다 안 싸졌어요. 자, 이걸 제가 쏜 다음에 정리를 하겠고요. 아이소핑크 자르는 법인데요. 어, 아이소핑크 자를 때는 이렇게 세자 같은 거, 세자로 하면 아이소핑크 스티로폼에 잘 접착이 돼서 밀리지가 않아요. 네. 좋아요, 구독, 알람을 설정해 주시면 제가 무엇을 하는지, 어, 그 알람까지 알려준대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하실 때는 손 다치지 않도록 안전에 주의하시고요. 반드시 장갑을 끼고 하시고, 네, 이렇게 여러 번 칼질을 해서 안전하게 구십 도 각으로, 어, 아이소핑크를 잘랐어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잘랐는데 사실 저 부분, 네, 덕지덕지 막 튀어나오기도 하고요 하니깐요. 제가 그래서 이것을 도면과 같이 일, 이, 삼, 사 해서 중간에 아이소핑크가 중심선일 때 칼이 들어가는 각을 한번 맞춰보고 새로 잘랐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어때요? 아까 거보다 한결 깔끔하게 나왔죠? 여러 번 해보니까 조금 알겠더라고요. 자, 제작 비용은 십삼만 구천 원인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용한 건 열 장 정도 썼어요. 자, 아이소핑크 단열재 시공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